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로 17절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그 힘의 위력 안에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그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왜냐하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그 통치자들과 그 권세자들과 그 이 어둠의 세상의 주권자들과 그 하늘들에 있는 악의 영들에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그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라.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능히 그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믿음의 방패를 집어올리면서 그리고 구원의 투구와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그 검을 가지라. 하나님의 비밀 해제 에베소서 원전강해 오늘은 6장 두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천국에선 방호복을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란 부분으로 에베소서를 마치는데요. 오늘 10절에 보니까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그 힘의 그 위력 안에서 강건하여지고, 이것을 이제 헬라 문법적으로 좀 따져보면 주님과 하나님 아버지를 좀 세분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와 또 그의 그 힘의 그 위력 안에서, 거기서 이제 성부 하나님의 힘의 위력 안에서 강건하여지고, 이것을 왜 그렇게 볼 수 있냐면 똑같은 말씀이 에베소서 1장 19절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신약에서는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인지 성자 하나님인지 성령 하나님인지를 문맥을 통해서 구분합니다. 신약에서는 하나님이 테오스가 단수예요. 구약에서는 엘로힘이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하나님은 엘로힘이니까 세 분이서 한 몸이 돼서 모든 일을 하시는 것인데, 신약 시대에 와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각각 다른 위치에서 같은 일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설명할 때 문장에서 그 내용을 잘 봐야 이게 어떤 하나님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9절에 그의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기에서 그 힘의 그 위력, 그때 에베소서 1장에 나오는 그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시니까 그 내용이 이제 마지막 6장에 와서 10절에서 마찬가지로 그의 그 힘의 위력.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요한계시록에서는 전능하신 이, 전능하신 이 하면 그분 이제 하나님 아버지로 나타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강건하여지고, 이거 수동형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강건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강건함을 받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 강건하여지는 것, 그 강건함을 받는 것이 사도들이 우리에게 바라는 그 바람입니다. 왜 그러냐면 11절 나오죠. 마귀의 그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그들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마귀란 이름 자체가 디아볼로스, 디아는 갈라친다, 볼로스는 쐐기 박다. 갈라쳐갖고 다시 붙지 못하도록, 합하지 못하도록 한 이름이 바로 마귀의 이름인 것입니다. 거기에 간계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간계라는 말, 메토데이아, 헬라어로 메토데이아인데 이것은 메타와 호디오라는 말을 합성합니다. 메타는 뒤로, 호디오는 여행한다. 그러니까 뒤에서 계속 우리를 미혹하는 겁니다. 패서한다면 우리는 정당히 우리 마귀야, 마귀 아니야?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뚜렷이 정체를 알 수 있지만은 뒤에 다니면서 우리를 공격하니까 마귀의 공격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명령, 과거형 명령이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11절에 나오고 13절에 나오고 14절에 나오고 17절에. 그러니까 과거의 명령은 뭐뭐 하라. 그렇게 하고서 자세를 바꾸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럼 전신갑주를 입고 벗지 말라는 얘기죠. 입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했으면은 갈라디아서 3장 27절 보면 너희 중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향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27절은 우리말 번역에는 너희 중이 빠졌는데 누구든지 세례, 성령 세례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게 바로 전신갑주인데 그걸 입었다는 거예요. 그 앞에 누구든지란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교회에 다닌다고 다 전신갑주 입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 중에서 성령으로 담겨 있는 사람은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교회 생활하면서도 얼마든지 그리스도로 옷을 안 입은 사람이 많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12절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그 통치자들과 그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그 하늘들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기에서 이 모든 것들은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 그러니까 사탄이 부리는 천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는 육신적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싸우는 싸움이라는 거죠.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그게 누군지를 알 수 있죠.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쫓고 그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그 영이라. 그러니까 12절에 보면 하늘들에 있는 악의 영인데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어디 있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니까 성경에서 하늘은 하늘들과 하늘로 구분됩니다. 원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는 하나님의 하늘에 계셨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이제 하늘이니까. 근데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태초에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원래 있던 하늘은 하늘들에서 보면 셋째 하늘이 된 것입니다. 그죠? 이 하늘들이 위치하는 곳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공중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악한 영들이 하늘들에 있는데 에베소 2장 2절에 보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니까 하늘들 가운데 공중에서 악한 영들, 천사들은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입는 방법을 13절부터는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전신갑주를 어떻게 입는지. 근데 여기서 하나님 전신갑주는요, 절대로 한 사람이 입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이 이 동작을 한꺼번에 할 수 없어요. 이 얘기는 바로 교회 지체들이 어떤 사람은 방패 역할, 어떤 사람은 허리띠 역할, 어떤 사람은 평안의 복음의 신발 역할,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교회만 들어오면 그 역할을 해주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혼자 절대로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을 수도 없고 전신갑주는 한 번밖에 없는데 그것을 입는 방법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하반절 보면 이는 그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이 악한 날에 있어요. 마귀와 같이 지내는 날이 사실 악한 날입니다. 근데 그것은 언제를 위해서? 예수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 주님 앞에 서는 날이 무슨 날이죠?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는 날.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이는 우리 기독인들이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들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님 오시면 예외 없이 공중에 올라가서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올려지는 겁니다. 누가 올려질까요? 천사들이 우리를 데리고 가서 그 심판대 앞에 세우는 거죠. 그 장면이 어디 있을까요? 생생하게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 보면 일곱 촛대 한가운데 인자 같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곱 촛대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촛대는 그 교회죠. 일곱 교회. 모든 교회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 주님이 서신 것. 그러니까 모든 교회는 다 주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 삥 둘러 서 있으니까 모든 교회가 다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뭘 알 수 있죠? 성도 개개인이 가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 일단은 교회를 통해서 올라가서 거기서 어떻게 만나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내가 서서 문 밖에 두드릴 텐데 누구든지 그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만찬을 먹고 그로도 나더러 만찬을 먹으리라. 그러니까 그 교회에서 주님의 음성을 알아듣는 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 양은 내 말 음성을 알아듣는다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장성한 양으로서 올라가 있으면은 그분의 음성을 들어서 문을 두드릴 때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장성한 양들은 거기서 따로 만나서 혼인 만찬을 먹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거기서 결국 심판받고 쫓겨나게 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1장 13절, 그 촛대들 한가운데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성경 읽을 때는요, 한 단어 한 단어를 세밀하게 다시 봐야 돼요. 요한계시록에 갑자기 왜 인자가 나올까? 아, 그러면 이 자리가 심판 자리구나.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7개 교회 한가운데 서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고 어린 양이라고 하지 않고 인자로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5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사람 몸을 입고 피를 흘리는 그렇게 했으니까 나는 그에게 모든 심판 권세를 맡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심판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지 않습니다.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심판대도 예수님이, 백보좌 심판대도 예수님이. 그러니까 아들에게 그걸 맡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 보면 그 인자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심판하러 공중에서 만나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경 읽을 때도요, 그냥 쭉 읽을 때, 여기서 인자가 나왔어? 그 인자가, 심판하시는 분이네? 이렇게 읽으시면은 내용이 아주 잘 이해가 되죠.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는 구체적인 방법이 14절부터 16절까지 나오죠. 그런즉 서라. 이 서라는 말은요, 다시 이렇게 넘어져도 그 자리에 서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가서 쫓아가서 공격하라는 말이 아니야. 제자리에 바로 똑바로 서라면, 우리가 마귀의 공격에서, 마귀의 미혹에서 때때로 세상에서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대로 쓰러진 채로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제자리에. 우리가 시험당해서 어떤 죄를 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말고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오라. 그게 바로 서라. 그러면서 동작들이 나옵니다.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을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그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믿음의 방패를 집어 올리면서. 그래서 그러니까 쓰긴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은 14절 하반절부터 15절, 16절 그것을 동시에 한다는 것입니다. 문장을 보면 분사형을 썼어요. 허리띠도 띠고 동시에 뭐 하냐면 가슴에 호심경도 붙이고 또 평안의 복음도 신발도 신고 또 불화살을 소멸할 방패도 들고, 이것을 동시에 하려면 한 사람이 하겠어요? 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이 항상 그것을 하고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뭐 생각해 볼까요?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을 신발을 신으라고 그러는데 이건 무슨 뜻일까요? 창세기 3장 14절에 마귀는 뭘 하도록 허락받았죠? 배로 다니며 땅을 접촉해서 흙에 티끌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접촉해서 뱀이 다니니까 거기 다니려면 뭐가 안전한 방법일까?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 그 복음의 신발을 신으라는 거예요. 교회는 복음의 신발을 신고 있는 데니까 그래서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17절에 이제 마지막 명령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구원의 투구와 하나님의 그 말씀인 성령의 그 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요. 우리말 번역은 다 말씀이지만 레마의 말씀이 있고 로고스의 말씀이 있습니다. 로고스와 레마의 차이가 뭘까요? 로고스의 말씀, 정적인 상태예요. 근데 레마는 움직이는 상태예요. 집에다 쌀을 많이 사놨어. 근데 그거 먹을 수 없잖아요. 근데 배고프면 밥을 해서 먹어야 돼. 그러니까 밥이 바로 이제 레마라고 할 수 있고 쌀은 로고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로고스가 아니고 레마입니다. 성령은 그때그때 우리에게 작용해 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이 바로 레마라는 말씀이 에베소서 6장 17절에 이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레마인 성령, 여기 딱 나오죠. 하나님의 레마인 성령, 그것을 검으로 가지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도 그 말씀이 나와요. 검이 나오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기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건 로고스의 말씀이고 오늘 에베소서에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 레마는 바로 성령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뭐 성령이다 한 말씀은 그게 레마로 바뀔 때 그게 바로 이제 성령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18절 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 위하여 하라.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얘기는 결국 개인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은 어디 임하실까요? 적어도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을 향하여 모인 곳에 성령이 임하시니까 바로 교회를 이루고 있을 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얘기는 교회를 이루어서 기도하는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도와 간구의 차이는 뭘까요? 기도라는 것은 프로스유케, 프로스유케란 말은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유케, 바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는 것은 다 기도입니다. 말로 해도 되고 글씨를 써도 되고 그냥 생각을 해도 되고 노래 불러도 되고 춤을 춰도 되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하는 것은 다 기도예요. 근데 거기에 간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간구라는 말은 데시스, 요청하는 겁니다. 어떤 자격이 있어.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내가 이거를 요청할 수 있는 자격이 있지. 그것을 내가 권리가 있어서 아들 된 자격이 있어서 요청하는 것은 특별히 간구라고 합니다. 그런 이제 차이점이 있죠. 19절 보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이 주어지사 입을 열어 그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성경을 읽을 때, 특히 신약 성경을 읽을 때 대명사가 누군지를 잘 분별해야 돼요. 나, 우리, 너희, 너. 이 말씀이 이게 뭘 말하는 건지. 여기서는 나가 사도인 바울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의 입장에서 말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는 성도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의 복음을 말하는 것은 누가 말해요? 사도들에게 말하도록 허락되어 있어요. 성도들에게 준 게 아니라 성도들은 그 말씀을 잘 받아서 신부 준비하는 그런 일에 쓰이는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당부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럴 거예요. 난 사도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성도들이 기도를 해줘야 <laughs> 그걸 가지고 자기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그 복음의 비밀, 이게 뭘까요? 5장 31절에 32절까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해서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게 큰 비밀인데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향하여와 교회를 향하여 말하는 것이라. 성경 전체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가 혼인하는 그 비밀이, 그 복음의 내용이, 핵심 내용이 그거라는 겁니다. 그것을 계속 전할 수 있도록 기도 좀 부탁한다는 얘기입니다. 20절 보겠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이 일이 무슨 일일까요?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에베소서는 어디서 기록해요? 로마 감옥에서 쇠사슬에 매어가지고 하는 건데, 이것은 그 쇠사슬만 맨 것이 아니라 어떤 쇠사슬? 중매쟁이로 아니 택했어. 중매쟁이 역할로서 혼인하라는 그 사명을 받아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도 사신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들이 되어, 우리 보면 쉬운 말로 대사라는 말이죠. 어느 나라에 대사를 파견하면 그 나라의 대통령이나 왕이 가서 하는 역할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역할을 가서 하도록 이렇게 사신이 됐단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간청하노니 너희는 그 하나님과 화목하라. 우리는 사도를 그냥 믿음의 사람 중에 하나겠지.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대리자라고. 복음서도 있지만 서신서도 있어요. 그럼 복음서와 서신서 어떤 게 비중이 클까? 비중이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한 말씀이나 사도가 한 말씀은 똑같아요, 권위가. 왜냐하면 예수님을 대신해서 그 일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에베소서 읽으면 이게 모든 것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주신 말씀과 똑같은 권위를 갖는 거예요. 그죠? 네, 21절 보겠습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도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를 성도들에게도 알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어요. 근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역할이 무엇인지를 다시 좀 알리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편지를 자기가 가장 아끼는 사람 두기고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다가 이 편지를 배달시키는 겁니다. 이 두기고는 뜻이 행운이라고 그래요. 이름이 뜻이 투키코스라는 이름이 뜻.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오면 아, 행운을 가지고 왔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는 그냥 두기고 오면 어떤 사람이 왔나 보다. 그렇지만 헬라 말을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행운이라는 사람이 뭘 갖고 왔어. 그러니까 에베소 이걸 볼 때도 아주 행운의 편지를 받는 기분이겠죠. 두기고는 또 어떤 사람인가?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두 번 갇혔습니다. 에베소서는 첫 번째 갇혀서 에베소서, 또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네 가지를 편지를 써서 이제 보냈는데, 두 번째 갇혔을 때는 거기서 이제 순교를 당하죠. 두 번째 갇혔을 때도 여기에 또 같은 말이 있습니다. 두기고를 다시 또 에베소로 보내요. 그러니까 에베소에다가 행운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 두기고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도 갈라디아로, 디도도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마지막에 사도 바울의 목회 현장을 볼 수 있어요. 처음엔 그러니까 귀인도 쫓고 죽은 자도 살리고 손수건만 만져도 사람들이 병이 나고 그 정도로 그 환호를 받던 사도 바울인데, 마지막에 디모데 후서 두 번째 감옥에 갇혔을 때 거기는 결국 누가하고 둘이 예배드리고 끝난 초라한 현장이야. 그죠? 많은 목사님들이 아, 난 사도 바울 같은 목사가 되겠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름도 만약에 제가 바꾼다면 김바울이라고 바꿔갖고 김바울 목사 이런 식으로, 이바울 이런 식으로 바꾸는데, 사실은 사도 바울은요, 목회 현장을 가보면 마지막에 두 사람만 남아가지고 예배드리다가 사형장으로 끌려가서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부분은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세 명이서 어디 갔어요? 같이 있었는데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사실 이 세상이 아니라 아이온입니다. 이 시대를, 천년왕국 시대의 소망이 두는 게 아니라 이 시대의 소망을 두고 그냥 살아가서 좋은 곳을 갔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또 누가 포함되나요? 그레스게도 디도도. 그레스게 디도는 세상을 사랑했다, 시대를 사랑했다는 말이 없지만은 사실 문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데마는 이 시대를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를 갔는데 거기는 그레스게도 마찬가지고 또 디도도 마찬가지야. 문장이 그래요. 그러니까 다 세 사람은 그 시대, 천년왕국 시대는 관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로마 감옥에 처음에 갇혔을 때는 같이 있던 사람들이 두 번째 갇혔을 때는 완전히 다 따라오는 겁니다. 그때 누가 있었어요? 누가만. 누가가 바울과 같이 있다가 바울이 순교당하자 누가는 이스라엘로 옵니다. 예루살렘 와요. 누가는 이방 사람이에요. 지금 말하면 터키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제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와서 사도들이 한 일, 그 일을 잘 조사해보고 기록으로 남긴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를 통해서 참 누가가 기록 안 했다면 모를 것이 너무나 많아요. 예수 믿는 사람 죽으면 어디 갈까? 누가가 기록 안 했으면 낙원으로 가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디모데후서 4장 12절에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로마 감옥에서 첫 번째 갇혔을 때도 두기고를 시켜서 에베소에 보냈는데 마지막에 순교하기 전에 로마 감옥에 두 번째 갇혔을 때도 마지막에 두기고는 또 에베소로 먼저 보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22절 볼까요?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23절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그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마지막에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믿음을 겸한 사랑, 아가페 사랑, 세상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이 있으려면 뭐가 있을까요? 성령이 있다는 사랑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아가페 사랑이 없으니까, 존재할 수 없으니까. 로마서 5장 5절 하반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우리 마음들에 부음받음이니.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아가페 사랑이 임하려면 반드시 전제 조건이 성령이 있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성령이 있는 곳에서 아가페 사랑이 가능한 거죠. 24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그 은혜가 있을지어다. 바울의 편지를 보면 항상 끝에 뭘 끝나요? 그 은혜. 은혜는 우리가 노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이죠. 근데 누구에게 그 선물이 있길 바라요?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기록하면서 내가 로마 감옥에 이번 첫 번째 감옥 갇혀있지만 나중에 언젠가 다시 로마 감옥에 갇힐 텐데 그때는 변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그죠? 변함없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변함없이란 말은 썩지 않는 그런 뜻입니다. 믿음이 썩을 수 있다는 얘기, 부패할 수 있다는 얘기죠. 세상과 섞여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것이 바로 큰성 바벨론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큰성 바벨론 교회가 요한계시록 18장 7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나는 여왕이다. 나는 과부가 아니다. 남편은 왕이 필요 없다. 난 남편도 필요 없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이 세상에서 교회생활을 하고 싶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의 그 음녀 교회의 모습 아닙니까? 교회는 바로 2000년부터 시작해서 쭉 있어 왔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도 교회는 있을 거예요. 근데 교회가 변함없는 교회가 변함없는 성도들이 있고 끝에 가서 변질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과 염소의 비유처럼 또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처럼 그렇지만 변함이 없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귀가 있는 이 세상 천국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복종하며 주님을 만나는 날 우리 사랑이 풍성해서 성령이 기름이 충만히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